있습니다. 이곳은요, 두 마리의 코끼리 함께 사는 고된 신전이에요. 우리 앞에 있는 친구들 무려 열 살 차이를 극복한 연상연하 커플입니다. 살짝 왼쪽에 있는 친구가 올해로 스물두 살 하트라는 여자친구고요. 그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올해로 열두 살 우다라라는 남자친구입니다. 이 친구들 대식가 커플로 굉장히 유명해요. 둘이 합쳐서 하루에 약 이백 킬로그램의 풀을 먹고요. 약 백 킬로그램의 똥을 쌉니다. 엄청나죠? 이 친구들 코끝에는요, 조그만 돌기가 있어서 아주 작은 강낭콩도 쉽게 먹을 수 있고요. 발밑에는 지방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덩치는 크지만 걸을 때 소리가 나지 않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귀여운 코끼리 커플 만나봤고요. 앞으로 이동해서 조금 더 신비로운 코끼리 친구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여러분의 왼쪽에서 만나볼게요. 우리 앞에 있는 친구 유일하게 로스트밸리에서 말하는 동물이에요. 로스트밸리에 말하는 코끼리 우리 코식이를 소개할게요. 우리 코식이 올해 서른두 살 됐어요. 먼 옛날 이곳에 방문한 전설 탐험대장님이 매일매일 코식이에게 말을 걸어줬더니 어느 날 코식이가 코를 입안에 돌돌 말아 넣어서 사람의 입구자 비슷하게 만든 뒤 휘바람을 불 듯 후 바람을 불며 안녕, 좋아, 누워와 같은 일곱 가지 말을 따라할 수 있게 됐어요. 어머나, 근데 우리 코식이가 여덟 번째로 사랑이를 배우고 싶다고 하네요. 제가 코식아라고 부르면 우리 대원분들이 사랑해 알려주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식아 사랑해. 좋습니다. 우리 코식이가요, 세계 최초 말하는 코끼리로 기네스북에 등재됐습니다. 진짜로 말할 수 있어요. 영상 사이트 사무실 꼭 만나주세요. 우리 이번에 가볼 지역은 아프리카의 저 사바나입니다. 여러분의 왼쪽에서 로스트밸리의 슈퍼스타 우리 기린 친구들 만나볼게요. 우리 기린 친구들 키가 엄청나게 크죠. 태어날 때부터 남자들의 로망 약 백팔십 가지고 태어납니다. 일 년에 약 일 미터씩 자라고요. 다 자라면 약 사 에서 오 미터의 큰 키를 가지는 친구들이에요. 나이가 어릴수록 캐러멜색을 띠거나 무늬의 색깔이 연하고요. 나이가 들수록 점점점 무늬의 색깔이 짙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예쁜 기린 친구들은 이따가 조금 더 가까이 조금 더 자세히 만나보도록 하고 여러분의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도 소개시켜드릴게요. 저기 끝에 머리 하얀 친구가 타조고요. 그 왼쪽에 머리 까만 친구들은 에뮤라는 친구들입니다. 날지는 못하지만 체력이 좋고 달리기가 빨라서 멀리 있는 적을 보고 재빨리 달아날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우리 예쁜 타조와 에뮤까지 만나봤고요. 로스트밸리의 강물에 따라서 또 새로운 친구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왼쪽에서 만나볼 거예요. 살짝 아래쪽에 있는 바위 위에 우리 펠리컨 친구들이 살고 있습니다. 우측에 계신 분들 잠시 일어나셔도 괜찮아요. 이게 바로 아래쪽에서 펠리컨 친구들 만나볼게요. 큰 무리 밑에 피부가 달려있는데 이 피부가 쭉쭉 잘 늘어나서 한 번에 물을 약 십이 리터까지 먹으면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쉽게 말해서 생수 일 리터짜리가 열두 병이나 들어가는 거예요. 엄청나죠? 하지만 큰 부리 안에 혀는 퇴화되어서 물고기를 그냥 꿀광 상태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펠리컨 친구들까지 만나봤고요. 대무대 앉아주신 다음에 앞으로 이동해서 외벽 건너편 저 멀리 사자 친구들도 살고 있네요.
우리 사자 친구들 하루 스물네 시간 중에 약 열여덟 시간을 잠을 자는 잠꾸러기 친구.